안녕하세요, 세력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삼십일 비트코인 및 알트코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서 어, 어떻게 또 방송을 해야 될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요. 아, 정말 좀 중요한 방송이 될 것 같고 오늘 방송만큼은 처음부터 끝까지 꼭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바라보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어떤 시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제가 썸네일에도 말을 했지만 어, 하락장은 끝났다, 상승장 시작이다 라는 이야기를 저는 하려고 하는데, 대부분이 더 큰 하락이 남아있다라고 보는 그런 관점이 많아, 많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어, 제가 이런 발언을 한다는 것 자체가 어, 저 역시도 굉장히 부담되고 어, 우려스러운 부분도 있긴 하지만 저의 솔직한 견해를 어, 이 방송을 통해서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은 기사를 두 가지 정도 보고, 그리고 비트코인 차트, 이더리움 차트, 도미넌스 차트, 그리고 알트코인 차트, 또 이더리움 비티씨 차트, 도지코인 차트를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볼 내용은요, 레딧이 쏘아올린 작은 공 커뮤니티 엔에프티가 뜬다 라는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이 내용이 뭐냐면은 레딧이라는 커뮤니티가 있어요. 미국에는 레딧이라는 커뮤니티가 있는데 이게 어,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커뮤니티거든요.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제일 트렌디하고 제일 빠르고 제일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커뮤니티가 이 레딧이라는 커뮤니티인데요. 이 레딧이라는 커뮤니티에서 엔에프티를 만들었어요. 이 엔에프티를 만들자마자 어떻게 됐냐면은 레딧의 NFT wallet 이용자 또한 무려 이백오십만 명이나 늘어났다. 레딧 월렛 생성자 수는 오픈시 활성 월렛 수 백만 개보다 세 배는 많은 수준으로 극심한 침체기를 겪고 있는 NFT 시장에서 선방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지금 오픈시라는 거래소가 엔에프티가 거래되고 있는 최대 마켓플레이스인데, 그 해당 오픈시보다도 절대적 권위와 절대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는 NFT 거래소인 오픈시 활성화 거래 지갑 수보다도 이 레딧이라는 커뮤니티에서 그 지갑을 만든 생성자들의 그 수가 이백오십만 명이라고 압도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중에서는 어, 오픈시라는 거를 들어가 보지도 않은 그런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가상자산 자체를 잘 모르는 분들도 있을 거고, 블록체인에 관심이 없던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떻게 보면 대중적으로 이용하고 있는 커뮤니티에서 이 엔에프티를 만듦으로써 이백오십만 명이나 많은 사람들이 지갑을 생성하고 참여한다는 것 자체가 이게 하락장을 끝내고 상승장으로 넘어갈 수 있는 트리거를 제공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가장 커뮤니티형 엔에프티를 키우고 있는 네이버 라인뿐만 아니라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의 인수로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를 했죠. 저는 굉장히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방금 커뮤니티 글에 일론 머스크 트위터 글 번역을 한 게 있는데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왜 인수했는지에 대해서 스스로 밝힌 글이 있어요. 이거는 커뮤니티 글을 한번 읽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도지코인 결제 등 일론 머스크가 예고한 트위터 변화 아홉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한 기사가 있는데요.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첫 번째, 알고리즘 오픈소스를 공개한다. 두 번째, 스팸 봇을 제거한다. 쭉쭉 중요한 내용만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지불이다. 돈을 쉽게 주고받기 위한 것, 그리고 이런 관점에서 돈은 기본적으로 디지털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저는 여기서 트위터 상에서 거래가 이루어지는 것을 <clears throat> 아마 디지털 에셋들, 그러니까 비트코인, 이더리움, 도지코인 같은 것들을 도입함으로써 payment 시스템을 저는 포함시킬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는데, 아마 저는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실제로 도지코인이 트위터에서 활발하게 쓰일 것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현재 도지코인이 굉장히 급등을 하고 있고, 그리고 트위터의 어떤 고질적인, 어, 고질적인 문제를 또 개선하겠다. 창작자에게 보상을 줘야 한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어, 저는 되게 이것 자체가 굉장히 무슨 느낌을 받았냐면은 창작자에게 보상을 줘야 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요, 이게 블록체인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엑스 투 이랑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트위터에서 글을 쓴 생산자에게 보상을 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기존에는 그러지 않았는데 트위터라는 거대 플랫폼이 창작자들이 가져가야 될 그 보상을 어, 트위터라는 거대 플랫폼이 다 가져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일론 머스크가 웹투 생태계에서 플랫폼이 독점하던 이 수익을 웹쓰리로 넘어가면서 트위터를 정말 웹쓰리스럽게 창작자들에게 보상을 주는 생태계를 만들겠다. 어떻게? 코인 보상을 통해서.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사건 두 가지가, 이것 말고도 사실 되게 많기는 한데 이거 두 개가 저는 현재 시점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이 사건을 계기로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삼십일일 제 견해로는 하락장이 끝났고 어, 상승장이 시작되는 부분에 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어, 기존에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어, 정말 이 년간 처음부터 정말 줄기차게 주장해왔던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반감기 사이클에 따라서 상승 주기는 길어지고 하락 주기는 짧아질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점점 더 상승장은 길어지고 하락장은 짧아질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늘 해왔습니다. 저는 그 견해가 지금 마켓 타이밍이랑 딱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전 개인적으로 되게 현재 마켓 타이밍에 대해서 어, 굉장히 흥분을 하고 있고 마치 십구 년도 일월로 돌아갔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기분이 좋은 상황인데요. 보시면 현재 보고 있는 건 비트코인 차트고요. 비트코인 차트가 일 차 반감기, 이 차 반감기가 표시되어 있는 거고, 이게 삼 차 반감기, 또 이게 사 차 반감기인데, 자, 이거를 과거 역사를 쭉 살펴보면 십이 년도부터 십사 년도 사이에 어, 상승이 얼마나 지속되었느냐라고 보면은, 자, 상승이 칠백이십사 일이 진행됐습니다. 자, 잘 기억하세요. 칠백사십일 일, 칠백사십 일 동안 상승장이 진행됐습니다. 자, 두 번째 반감기 때는 상승장이 얼마나 지속됐냐면요, 팔백사십육 일 동안 진행됐습니다. 팔백사십육 일 동안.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세 번째는 자, 천팔십사 일 동안 진행됐습니다. 천팔십사 일 동안. 자, 그러면은 저는 그 다음, 전 다음 반감기 사이클 때는 상승장이 더 길어진다는 관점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럼 여기는 상승장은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전 보고 있고, 그럼 하락장은 어떻게 될 것이냐. 하락장. 첫 번째 상승이 끝나고 나서 하락장이 지속된 시간은 총 육백십팔 일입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반감기 고점에서 삼백칠십사 일 동안 하락을 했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얼마, 얼마 정도에 끝날 것이냐. 현재 시점에서 어, 이백, 뭐 이백사십 일, 뭐 이백사십 일, 이백, 뭐 길게 보면 삼백이십 일인데 이때 당시가 저점이라고 보면 이백이십 일 만에 사실상 저점을 찍었었다. 그리고 현재 저점 부근에서 어, 뭐 바닥을 다지고 상승장을 준비하고 있는 그림이다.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비트코인만 놓고 보면은 이 설득력이 줄어들 수가 있는데 이더리움과 도미넌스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십팔 년도, 십구 년도 하락장이, 그러니까 십칠 년도 반감기 사이클에서 상승이 끝났을 때 쭉 하락을 하고 나서 어, 이때가 십이 년도, 십이 년도 십이월이거든요. 십이 년도 십이월 이후에 저점을 높이면서 꾸준히 상승을 하, 하다가 저점을 높이면서 쭉 꾸준히 상승을 하다가 또 한번 크게 하락을 하고 또 저점을 계속 높이면서 결국 큰 상승, 상승장을 맞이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관점에서는 마켓 타이밍이 어, 이때와 굉장히 흡사하다라고 전 보고 있어요. 자, 이더리움 차트에서도 볼 수 있듯이 저점을 높이면서 올렸던 이 시점과 현재 시점, 저점을 높여가면서 어, 바닥을 다지고 있는 구간. 저는 현재 마켓 타이밍이 어, 십칠 년도 상승 끝, 상승이 끝난 이후에 십구 년도 일월 정도로 저는 해석을 하고 있다. 이더리움 현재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가는 이 구간과 비트코인 차트 십구 년도에 이때 바닥을 찍었던 구간, 그리고 현재, 현재 바닥을 찍고 있는 구간, 전 이 부분을 똑같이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십구 년도 패턴대로라고 하면은 비트코인이 전 장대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현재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고, 이 부분에서 횡보, 횡보 상승을 진행을 하다가, 그러니까 이 저점을 더 깨는 하락 없이 횡보 상승, 횡보를 진행하다가 큰 장대 양봉을 만들면서 어, 단기적이든 중단기적으로 상승장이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좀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되는 거는 도미넌스 차트가 또 주목해야 되는 부분인데, 어, 도미넌스 차트가 현재 어, 십칠 년도 패턴과 좀 달라졌습니다.
이걸 또 주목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은 십팔 년도에 확장이 끝나고 나서 그때는 비트코인보다 알트코인들이 너무 많이 빠져버리면서, 그러니까 뭐 이더리움 같은 그 시가총액이 굉장히 높은 대장 알트코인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알트코인도 비트코인 대비해서는 너무 많이 가격이 빠졌기 때문에 어, 이 dominance 차트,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전체 가상시장, 가상자산 시장에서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높아져만 갔었는데요, 하락장 동안. 그런데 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dominance 차트가 알트코인이 비트코인에 대비해서 굉장히 가격을 잘 버텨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결국에는 이 알트코인들이 시장에서 차지하고 있는 포지션과 비중이 비트코인 대비해서 더 이상 꿀리지 않는 상황이 왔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처음 나왔을 때는 정말 비트코인 짱이었지만 지금 시점에서 봤을 때는 이더리움이나 smart contract를 만든 다음에 그 위에서 dApp들을 만들고 디파이든 NFT든 그런 smart contract 위에서 돌아가는 그런 dApp들의 가치가 굉장히 올라갔기 때문에 시장 참여자들이 비트코인보다도 알트코인들에 대해서 매력을 많이 느끼고 있고 많이 인정을 하고 있다. 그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난 반감기 시즌보다 지금 훨씬 더 훨씬 더 투자하기 좋은 상황이고 알트코인들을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여지가 그때보다도 더 있다. 오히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니, 그때랑 지금이랑 같습니까, 세력님? 아니, 마켓 타이밍도 그렇고 뭐 금리도 그렇고 뭐 시장에 돈이 풀린 것도 그렇고 어떻게 그때랑 지금이랑 같습니까? 이렇게 말씀하실 분들이 있을 수 있, 있겠지만 저는 오히려 반대입니다. 지금이 오히려 투자하기가 더 좋고 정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좋은 기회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한 어떤 제 이야기에 힘을 줄 수 있는 지표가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비티씨 차트인데요. 어, 이더리움이 비트코인 대비해서 꾸준히 자산 상승을, 자산가치 상승을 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차트가 의미하는 거는 이더리움이 비트코인 대비해서 가격 흐름이 어떻게 올라갔었느냐라는 건데 꾸준히 우상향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오르든 이더리움이 오르든 비트코인 대비해서 이더리움 가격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 게 이 차트라고 보면 되시, 되는데 꾸준히 저점을 꾸준히 저점을 올리면서 꾸준히 저점을 올리면서 어, 계속 이제 비트코인보다는 이더리움이 상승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 결국에 이더리움이 지금 비트코인보다 더 시장에서 점점 인정받고 있고 가치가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를 차트로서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조금 흥분한 것 같은데 일단 오늘 방송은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어, 진짜 좀 집중해서 잘 봐주시면 좋겠고, 자, 지금 보고 있는 거는 알트코인 전체 시가총액 차트인데 이 부분에서도 보이듯이 이 알트코인들도 어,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형태에 있거든요. 이 패턴이 십팔 년도 고점을 찍고 하락장이 끝나고 십구 년도 상승장이 진행되기 직전 모습과 너무 비슷하다.
어, 저는 이, 지금 현재의 패턴이 과거에 일어났던 똑같은 패턴이라고 판단하고 있고, 지금이 어떻게 보면은 투자해서 어, 수익을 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마켓 타이밍이다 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질적으로 저, 저는 어떻게 할 건지를 말씀드리면, 저를 따라하라는 게 아니라 저는 이렇게 할 겁니다. 어, 저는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시장에 한동안 순풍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대신 순풍이 있다라는 게 이때와 같은 슈퍼 상승장이 온다라는 게 아니라, 이때와 같은 슈퍼 상승장은 전 기대하기 쉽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 이때처럼 십구 년도 사월부터 십구 년도 칠월까지 상-, 시작되었던 이때의 상승장 정도는 전 기대를 충분히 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전 보고 있어요. 그렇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저는 개인적으로 알트코인을 투자함에 있어서, 알트코인 투자를 함에 있어서 이런 상승장을 한번 맞이한다고 하면은 전 한번 정리를 하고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고점과 바닥을 맞추는 투자 행위를 하는 것을 경계하고 좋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지만, 제가 생각하는 실질적인 정말 현실적인 그리고 일반인 투자자분들도 일반적인 인내심을 가지고 있는 투자자라고 가정을 했을 때, 저는 이 부분에 사고 이 부분에 파는 게 가능하다라고 하면 그렇게 하는 게 낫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다고 제가 이런 전략을 세웠다고 해서 제가 무조건 이거를 해낸다, 해낼 수 있다, 구독자님들도 해낼 수 있다 이런 말을 하자는 게 아니라 저는 이렇게 전략을 세웠다라는 거를 구독자님들께 공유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비트코인 양대, 양대 양봉을 기다리고 비트코인 상승장을 기다린 다음에 비트코인 상승장에 제가 현재 채굴하고 있는 코인들이나 보유하고 있는 포지션을 한번 알트코인들을 정리를 하고 또 한번 이런 하락이, 이런 큰 하락이 지속된다라고 했을 때 그때 새롭게 재진입을 한다라는 관점으로 저는 한 번의 트레이딩은 진행할 것 같습니다. 제가 지난 상승장 때 포지션을 잡을 때요, 제가 돈을 어떻게 벌었었냐면은 가장 돈을 많이 벌었던 구간은 어, 돈을 벌었던 구간이 세 군데가 있는데, 첫 번째, 세, 첫 번째 구간은 여기, 두 번째 구간은, 어, 두 번째 구간은 여기, 세 번째 구간은 여기, 네 번째 구간은 여기인데요. 이렇게 보니까 무슨 상승장 때 돈을 다 번 것 같잖아요. 근데 굉장히 많은 운과 아, 노력이 따라줬고, 제가 돈을 또 언제 가장 많이 잃었냐면은 이때 돈을 되게 많이, 많이 잃고 또 이, 이때 돈을 좀 많이 잃었거든요. 저는 이렇게, 이렇게 두 가지 돈을 잃고 두, 이렇게 내가 네 군데에서 돈을 벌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여기서 벌었던 돈은, 어, 여기서 다 까먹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여기서부터 차근차근 이제 제가 자산 증식을 크게 크게 해나갔는데, 결국에 슈퍼 상승장이라고 할까요? 이런 정말 대불장을 만나기 전까지는 트레이딩을 조금 하는 게 낫다라고 보는 관점이에요. 그러니까 트레이딩도 막 전량을 샀다 팔았다를 반복하는 게 아니라 분할 매수, 분할 매도 관점에서 포지션을 늘려가, 늘렸다가 포지션을 늘렸다가 포지션을 줄였다가 그거를 반복하는 작업을 하시는 거를 정말 정말 전 추천드리고 싶은데, 그거를 이제 비트 이더만 가지고 했던 사람은 이제 세상학개론 같은 사람인 거고, 저는 비트, 비트 이더 또 그 외 알트코인으로 진행했던 게 저 같은 사람인데, 그거는 각자 취향에 맞게 좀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은 저는 이, 이 구간에서 제가 자산을 늘렸다 했잖아요. 저는 코로나가, 이때가 코로나 폭락이거든요. 저는 코로나 폭락이 터지기 전에 이때 한번 자산 증식에 성공을 하고 한번 전량 매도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큰 하락을 한번 맞이한 다음에 전 요, 여기서 다시 포지션을 잡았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거대하게 제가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거거든요. 이걸 제 완전한 실력이냐라고 하면 실력이라고 전 말할 수 없어요. 여러 가지 운도 따라준 거고 여러 가지 어떤 뭔가 직관이 잘 따라준 부분들이 있는데, 결국에는 여기서 잃었던 돈들을 여기서 다 회복을 한번 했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도 저는 이게 충분히 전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때, 이때 시기에, 이때 시기가 비트코인 상승률보다 알트코인 상승률이 훨씬 높았던, 어, 어떻게 보면 미니 알트장이었거든요. 저는 이, 이때 미니 알트장 때 가지고 있던 자산이 어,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도 늘어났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지금 그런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 왔으니까 어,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송을 해볼 테니까 끝까지 방송 시청해 주시고 한번 열심히 이번 사이클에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구 년도 사월부터 토-, 코인을 투자하면서 제가 직장을 다니고 있었는데, 제가 직장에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하루하루가 제가 되게 즐거웠어요. 미래를 생각하면서 즐거웠는데 왜 그랬냐면은, 아니 내가 이거 내 눈에 이 기회가 너무 선명하게 보이는데 왜 다른 사람들은 이거를 선명하게 보지 못하고 투자를 안 하고 있을까? 아, 내 미래는 정말 크게 바뀔 것만 같은데 왜, 왜 그렇지? 아, 난 진짜 바뀔 것 같다. 너 이런 뭔가 희망찬 미래로 하루하루 되게 즐거웠거든요. 이게 코인이 상승을 하던가 하락을 하던가 상관없이 본인이 미-, 믿는 미래가 정말 정확하고 확실하다라고 하면은 그 믿음에 정말 확신을 가지고 끝까지 투자해 보시면 전 좋은 어떤 결과를 낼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긴 하락장 정말 잘 버티셨으니까 상승장을 정말 기분 좋게 맞이하셨으면 좋겠고, 아, 제가 정말 도움 드릴 수 있도록 영상 열심히 찍어볼 테니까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주변에 많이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방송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